퇴사환자의 특권은 병원이 문 닫기 전에 병원에 올 수 있다는 건데, 어, 화면을 일단 뭘 비춰야 할지 모르겠어요. 비출 게 없어. 친구들이 용기를 가지라고 해서 샤이걸의 컨셉을 벗고자 또다시 혼잣말을 중얼거려 봅니다. 친구가 뷰티 블로그, 블로그? 브이로그를 자주 보나 봐요. What's in my bag인가? 그거를 해보라 해서 지금 사실 병원 결과를 기다리는 중인데 <laughs> 심심해서 혼자서 가방 안에 든 게 뭐가 있나 정리할 겸 한번 꺼내보려고요. 저는 사실 What's in my bag보다는 What's in my 위장을 해야 하는 사람인데 궁금하시지 않겠지만 어제 아이패드를 샀으니 자랑하고 싶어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laughs> 어제 영상 편집에 열심히 영상 편집한 결과 화질 왜 이래? 지문, 지문. 미쳤다. 어제 케이스도 와서 케이스도 끼웠어요. 히히, 히히. 뚜껑은 너무 펄럭일 것 같아서 그냥 투명으로 끼웠습니다. 네, 다음. 제 친구 보영쌤이 선물해준 에어팟. 음, 너무 잘 쓰고 있어요. 힘들게 번 돈으로 갬동, 갬동. 자, 다음. 휴지. 음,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병원에 따릉이 타고 오려고 나왔는데 자전거 안장에 비 묻어 있을까봐 닦으려고 갖고 온 겁니다. 똥 닦으려고 달, <laughs> 들고 나온 거 아니에요. 자, 다음. 병원 결과지를 기다리는 수납 영수증. 지갑.
일기 쓰려고 들고 나왔는데 굿즈예요, 굿즈. 쓰진 않고 들고만 다녀. 다이소에서 급하게 산 마스크. 소형인지 모르고 사서 제 큰 얼굴에는 맞지가 않습니다. 지금 거의 입만 가리는 수준이에요. 나 창피해. 펜이랑 치약, 칫솔은 없네. 치약만 들고 다녀. 그리고 와, 막 나와, 막 나와. 카드랑 어제 민철쌤 펜슬 뜯을 때 칠칠칠 손톱깎이를 건네줬어야 했는데 미안합니다. 자, 끝이에요. 병원 결과 언제 나와? 하, 안녕.